마라나타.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시고 그리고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의 배려로 제가 한 주간 여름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땅에 6.25 전쟁이 발발한 지 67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을 기하여서 38선 이남을 기습적으로 남침한 북한군은 불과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8월 31일에는 낙동강 전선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이 말은 불과 두 달 정도의 시간에 대한민국은 거의 파멸의 위기 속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 유엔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해서 전세가 전면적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중공군이 북한군과 합세를 해서 전선이 상당히 교착이 되어져 갔고 마침내 1953년 7월 27일 날 휴전협정이 이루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6.25 전쟁은 남북 양측에 엄청난 피해를 초래하였습니다. 3년 1개월간 계속된 이 전쟁으로 민간인을 포함한 군인들 약 450만 명의 인명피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43%의 산업시설이 완파가 되고 33%의 가옥들이 전파가 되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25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 땅은 그야말로 폐허 그 자체였습니다. 다른 나라의 원조로 겨우 연명해야 할 정도의 나라가 되었고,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최빈민국으로 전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로부터 전쟁이 끝난 지 64년이 된 지금은 정말 우리나라가 기적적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세계 10번째 경제대국으로 지금 진입하는 이런 단계에 이른 것은 이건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한국교회와 이 나라 민족에 베푸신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최근에 제가 산불에 대한 연구 결과를 좀 읽어보았습니다. 대형 산불이 발생을 하게 되면 막대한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함으로 해서 지구의 온난화가 상당히 심각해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폐해들이 자연 속에 일어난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 산불이 난 지역은 산불이 나기 이전보다 생태계의 형성이 훨씬 더 활발해진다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산림청에서 연구를 했는데요. 지난 2000년 강원도 고성과 강릉과 삼척 지역에 대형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산불 이후에 생태계를 조사를 해보았더니 산불로 인하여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짐작이 이렇게 되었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산불이 나기 전보다 더 다양한 곤충들이 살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큰 나무들이 불에 타서 없어지고 여러 종류의 풀과 식물들이 자라면서 이 풀들과 어울려 사는 곤충들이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곤충의 종류가 더 다양해지고 이 곤충들이 꽃가루를 나르고 씨앗을 옮겨주고 해서 야생 동물들의 먹이가 더 풍성하게 되고 토양이 아주 기름지게 되어져서 생태계가 더 풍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게 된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신비죠. 김창욱 교수가 이런 의미의 책을 하나 냈는데 그 제목이 참 좋습니다. 당신은 아무 일 없던 사람보다 강합니다. 아무 일 없던 사람보다 더 강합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것 같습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더랬으면 오늘 같은 이런 부흥과 성장이 가능했을까를 생각할 정도의 놀라운 성장, 놀라운 기적 같은 부흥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야, 참 힘들다, 더 이상 내가 이렇게 버티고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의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는 그런 어려움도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극복하면 하나님은 더 풍성한 결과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금년에 목회 40년을 이제 지나고 있는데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많았습니다, 목회 중에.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도 때때로는 정말 어려웠던 때들이 있었거든요. 야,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목회가 끝나는가 싶을 정도의 어려움도 있었지만 돌아보면 그 어려움 때문에 제가 위축되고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저를 더 겸손하게 만드시고 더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그런 어려움을 통하여서 저를 목회자다운 목회자로 세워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은 아주 확고한 믿음으로 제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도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졸이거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 대신에 기도하십시오. 간구와 찬양으로 여러분의 염려를 기도로 바꾸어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필요를 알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대한 감각, 곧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믿음이 생겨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서 염려를 쫓아내실 때 일은 실로 놀랍기 그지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근에 우리 기독교계의 베스트셀러 작가 전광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 목사님이 쓰신 책이 100만 부 이상이 팔려서 밀리언셀러 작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이라고 하는 책, 그 다음에 평생감사라고 하는 책이 이어서 이번에 세 번째 책, 이 화면에 보이죠? 감사에 관한 또 한 권의 책을 내었습니다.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 그럼에도 감사를 선택한 사람들 19명의 감사의 사람들을 인터뷰를 해서 이분이 글을 이렇게 쓴 것입니다. 이 19명 가운데 한 명이 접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편이죠. 오른편에 저에 관한 글이 있는데요. 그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경험한 감사라고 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삶의 비밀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생의 모든 일들 속에 정말 감사하게 되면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감사하면 하나님의 신비한 계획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한번 일독을 하시면 좋겠어요. 정말 감사하면 열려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삶 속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면 삶이 더 황폐하게 되어지지만 우리가 감사하게 되면 여러분 삶이 더 아름답게 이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여러분, 삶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왕이 누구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결정적인 그런 순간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의 마지막 날 밤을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서 기도하며 보내셨습니다. 정말 피땀 흘리며 기도하는 그 기도의 밤. 그런데 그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에 그 밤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폭력배들을 가룟 유다를 앞세워서 칼과 몽둥이를 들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체포를 당하고, 그리고 대제사장에게 그 캄캄한 새벽에 재판을 받고, 제사장들의 손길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유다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넘겨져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는 과정이 오늘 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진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을 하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이 빌라도에게 대답합니다. 네가 사실을 말했구나. 나는 왕이다. 나는 진리를 증언하려고 이 세상에 왔다. 누구든지 진리에 마음이 있는 사람, 조금이라도 진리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내 음성을 알아듣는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고 요한복음 18장 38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 앞에 예수님을 내세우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정말 심한 고초를 겪게 한 후에 온몸에 유혈이 낭자한 예수님의 모습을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사람들 앞에 세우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다시 빌라도가 말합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지 못했다. 세 번씩이나 동일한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하는 말, 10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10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너의 생명 권한이 내게 있다는 것을 네가 모르느냐는 거예요. 나는 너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죽을 사람 살리기도 하고 살 사람 죽이기도 할 수 있는 것이 내 손에 달렸는데 왜 나에게 살려달라, 나를 도와달라고 말하지 않느냐라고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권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느냐 말이지. 응? 네 생명과 네 운명이 내 손에 달려 있다는 걸 왜 모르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권력의 의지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에게 누구에게 있습니다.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11절입니다. 여러분, 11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너의 운명이 내 손에 달려 있다고 말하는 빌라도 앞에 예수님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신다라고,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누구도 내 생명을 해할 수가 없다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람들은 내가 노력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내가 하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만입니다. 오만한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손에 사람들의 운명이 달려있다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이 말은 인간의 노력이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노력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탈리아 캄파니아 지방에 고대 도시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폼페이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예. 주후 79년 8월 24일 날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을 했습니다. 이 화산이 폭발해서 11km 정도 떨어져 있는, 서남쪽에 떨어져 있는 이 폼페이라고 하는 도시를 덮었습니다. 화산재가 덮고 그리고 화산의 모든 물질들이 이 폼페이 도시를 덮었는데 20m 이상을 덮어버렸습니다.
1748년도에 폼페이가 발굴 작업이 시작되기 전까지 폼페이는 역사 속에서 완전히 묻혀져 버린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이 폼페이에 이 화산의 그 재가 덮이기 시작할 때 놀라운 일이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베수비오라고 하는 산이 학자들이 의하면 그 당시에 산 높이가 한 해발 2000m 정도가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동편 쪽에는 나폴리라고 하는 유명한 항구 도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남쪽으로 바로 이 폼페이가 있습니다. 베수비오 화산이 있고 이렇게 양쪽에 도시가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 나폴리가 폼페이보다 훨씬 더 가까운 화산 지역과 가까운 지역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화산이 폭발함으로 해서 약 2000m 정도 되는 이 산이 한 800m 정도 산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화산에 의해서. 지금은 해발 1200m 정도의 고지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나폴리가 화산으로 말미암아 덮이지 않고 폼페이가 그렇게 덮였을까? 바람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람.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 도시의 운명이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 거예요. 나폴리는 멀쩡하지만 폼페이는 완전히 덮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가진 권력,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지고 있는 재력, 이거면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내가 결정한 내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인간의 오만인가, 교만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말한 겁니다. 너의 운명이 내 손에 달려 있다고. 내게 왜 살려달라고 말하지 않느냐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나의 생명은 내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다. 여러분, 놀라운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7절과 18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내가 목숨을 기꺼이 버리기 때문이다. 또한 나는 목숨을 다시 얻을 자유도 있고 아무도 내 목숨을 앗아가지 못한다. 나는 내 자유의지로 내 목숨을 버린다. 나는 목숨을 버릴 권한도 있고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나는 이 권한을 아버지에게서 직접 받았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여러분, 빌라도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충동에 의해서 백성들이 아우성을 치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들의 아우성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 선택한 것이라고, 스스로 결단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요? 그 일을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친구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저함 없이 곧바로 하나님께로 성소 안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희생해 흘리신 피로 그 길을 열어주셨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제사장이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통로인 휘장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몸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열리고 새로운 생명의 길이 열리고 구원의 길이 열리고 은총의 문이 열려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신 스스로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이 사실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때를 따라 도움는 은혜를 얻기 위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길로, 그 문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의 왕입니까? 예수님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생명뿐만 아니라 여러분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염려할 것 없습니다. 담대하십시오. 우리의 왕이 누굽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중에 15절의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다 같이. 그들이 소리 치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여러분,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을 치는 그들 앞에서 빌라도가 말하기를 내가 너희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그랬더니 대제사장들이 하는 말이 우리에게는 가이사 이외에는 왕이 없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놀라운 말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 나의 왕으로 우리가 섬기지 믿지 아니하면 여러분, 세상의 권력자를, 세상의 그 무엇을 내 왕으로 섬기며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누가 그리스도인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이 나의 왕이신 것을 알고 그 왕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7장 6절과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을 무너뜨리려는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 문 앞까지 나타나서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왕이고 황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는 이 반역자와 배반자들을 야손이 숨겨주고 있습니다. 바울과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의 왕은 시저 가이사뿐인데 이들은 예수를 왕이라고 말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세상의 가치를 뒤집어 엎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혁명을 일으켜 세상을 뒤집어 엎습니까? 아닙니다. 참된 가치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인 것을 알고 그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적인 세속의 가치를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여러분, 누가 왕입니까? 내가 내 인생의 모든 것을 내 스스로 결정하고 내가 내 인생의 모든 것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내 인생의 왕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결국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서 정욕의 종이 되고 여러분, 죄의 노예가 되어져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저가 우리의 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세상의 권력, 세상의 그 돈의 힘, 그 무엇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장하는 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 모든 것으로부터 배신을 당합니다.
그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왕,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의 왕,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생명의 길을 가고 진리의 삶을 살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그 왕이신 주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믿음으로, 생명으로, 진리로 나가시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6.25 전쟁이 끝난 지 64년이 되는 지금 대한민국 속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폐허가 되어진 이 땅에 교회의 부흥을 주시고 교회의 부흥을 통하여서 이 땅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의 대한민국으로 세워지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운명, 우리의 삶이 사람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진리 되신 주님, 생명이 되신 주님, 영원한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행하시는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시며 주의 자녀들이 이 땅의 구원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